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 또 산행 중입니다. 예, 오늘 또 고산에 와 있는데 비가 조금 많은 비는 아니고 조금씩 내리는데 여기는 생자리입니다. 그래서 한번 아침에 눈을 뜨니까 여기 산이 좀 그려집니다. 그래서 왔는데 여기에 지금 그 오행이 이렇게 빠졌습니다. 이거 삼잎입니다. 오갈피 아닙니다. 어디가 있는지는 모르겠고 주위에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데 여기에 지금 더덕이 이렇게 하나 보이는데 제가 좀 보셨습니다. 우와, 더덕이 이렇게 한번 보세요. 더덕이 그 내두가 좀 망가지고, 자, 이런 모습입니다. 내두 한쪽이 망가지면서 다시 이렇게 턱수를 이렇게 돌출시켜 가지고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에 삼은 안 보이고 더덕이 아주 큽니다. 자, 그렇죠. 아, 이쁩니다. 또 이렇게 생각지도 않는 자리에서 오행과 더덕을 지금 보고 있는데, 오행은 지금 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뭐 나이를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확인할 수가 없어 가지고 여기 근처를 아무리 봐도 안 보입니다. 하지만 느낌이 좋아 가지고 이 주위를 잘 보면은 또 삼이 보일 수가 있으니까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멋진 더덕 굉장히 크지요? 자, 이런 모습인데 여기 내두가 망가지면서 지금 망가지고 있죠. 자, 이런 모습인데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턱수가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고산지대의 더덕들은 이 정도 크기가 쉬운 것은 아닌데 여기는 흑살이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큰 더덕이 나오지 않는가 싶습니다. 이 오행은 어디가 있을까요? 자, 그렇죠. 이게 좀 빠져 가지고 못내 좀 아쉬워 가지고 요 주변 10m 반경에 있었는데 삼은 안 보이고 더덕만 <laughs> 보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박달나무 그 이렇게 부러진 나무에 이렇게 상황버섯이 붙고 있습니다. 작습니다. 자, 이렇게 야, 또 이렇게 이제 아무래도 고산지대에 오다 보면은 이렇게 삼도 보이고 더덕도 보이고 자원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큰 산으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비가 와서 모처럼 시원한데 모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이건 작습니다. 이것도 뭐 한 10년 지나면은 좀 커지겠지요. 자, 이런 모습인데 그래도 또 이렇게 심산행 중에 그 박달상황 유생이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또 이렇게 그 하산하면서 보니까 또 이렇게 석이버섯이 우와 엄청 큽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이건 조금만 모시겠습니다. 와, 엄청나게 여기 석이버섯은 진짜 그 대물들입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또 이렇게 석이버섯을 지금 보시려고 하는 것은 아닌데, 또 이렇게 석이버섯이 너무 좋은 석이버섯이 보이니까 조금 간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죠. 엄청나게 큰 석이버섯들. 이렇게 심산행 중에 큰 산들은 지금 그 산 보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계속 두드리다 보면은 열릴 것이고 그런 마음이 듭니다. 비록 예를 들어서 오늘 못 보더라도 또 내일은 볼 수 있는 것이 그게 심산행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걷고 또 걷다 보면은 또 이렇게 또 심 대신에 또 이런 멋진 석이버섯이 반겨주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대물들입니다. 예, 여기는 조금만 모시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그 석이버섯이 조금 보이길래 이렇게 보셨습니다. 석이버섯은 지의류의 한 종류입니다. 그러니까 이끼의 한 종류라는 얘기죠. 이렇게 바위에서 아주 험준한 산악지대에서 자생을 하는 그런 석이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또 이렇게 심산행 중에 오늘은 지금 오행 보고 그 뒤로 지금 안 보이는데, 그나마 또 오행이라도 봤으니까 다행입니다. 이렇게 생자리에서 심산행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특히 이맘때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삼딸이 많이 도망갔기 때문에 삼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시기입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보다가 보면은 반드시 또 길이 생깁니다. 그게 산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심산행 중에 또 이렇게 멋진 석이버섯. 석이버섯은 굉장히 맛있는 버섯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제는 그 석이버섯으로 마무리하고 그 삼은 큰 삼을 못 보고요. 오늘은 또 그 지인분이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지금 동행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꽃송이가 좀 보고 싶다고 해서 지금 왔는데 이렇게, 야, 이쁜 꽃송이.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상태는 좋습니다. 여기는 일찍 나오는 자리인데 또 이렇게 늦게, 이것은 제가 한 2주 전인가 그 본 꽃송이인데, 이렇게 낙엽이 지금 돼 있죠. 이렇게. 자, 작지만 아주 이쁩니다. 어제는 희한하게 날씨가 비가 오면서 너무 더워가지고 일찍 하단을 했습니다. 땡땡이 친 하루이죠. 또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또 그런 날도 있습니다. 여기도 꽃송이가 작은 유성이 지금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또 이렇게 꽃송이가 보고 싶어서 왔는데 또 꽃송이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오늘 또 비는 오지만 시원해야 되는데 <laughs> 너무 덥습니다. 이 열기가, 산에 열기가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는가 싶은데, 또 이렇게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고맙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또 그 쌀이버섯 있는 데로 그 많이는 안 나오는데 조금 일찍 나온 자리에 지금 와 있는데 깨꼬리버섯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여기도 있고요.
자, 이런 모습인데 작지만 아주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무리지어 가지고 나옵니다. 성질이. 자, 그렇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날씨는 무지하게 덥고 습하지만 또 그래도 이렇게 할 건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어제고 오늘은 전력 투구를 안 하고 활짝 쉬어가는 산행이 됐습니다. 비가 오지만 날씨가 무지하게 뜨거워서 그러지 않는가 싶습니다. 전력 투구를 안 하니까 산에서도 뭘 좋은 님들을 그렇게 많이 반겨주지는 <laughs> 않습니다. 그게 산입니다. 또 살다가 보면은 또 이런 날도 있습니다. 또 내일은 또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또 행복했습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